추워. 아, 아니 폴은 뭐 사는 데로 옮겨가지고. 폴! 폴! 야, 폴 잠깐만 나와봐! 나 빵 가져왔어! 여기가 아닌가? 사망 골목 옆 기울어진 지붕 위. 여기 안녕 꼬마야. 너 배고프구나. 이거 먹을래? 자, <laughs> 먹어. <laughs> 어? 더 달라고? 이건 친구들 건데. 아니야. 살아있는 말. 프라테르니테. 그럼 내가 이 빵을 줄 테니까 넌 어디와는 다르게 살아보는 거야. 어때? 할 수 있겠어? 할 수 있지? <laughs> 자, 그럼 이거 먹고 내가 시키는 대로 하는 거다. 자, 빵 들고 <laughs> 잘하네. 잘 봐. 빵, 빵, 빠라빠라 빵빵. 따뜻하고 푹신하고 부드러운 흰빵. 한 입 베어 물면 눈이 번쩍 세상이 환해져. 두 입 베어 물면 침이 줄줄 입 밖을 흐르지. 이 빵은 아주 작지만 모든 건 빵에서 시작돼. 빵을 먹은 사람이 또 빵을 만들고 만들어진 빵은 또 배를 부르게 하지. 빵, 빵, 그것이 바로 빵의 가능성. 자자, 다들 폴대 변호사님한테 감사하도록 해. 이거 다 변호사님이 주신 거야. 가자. 빵, 빵, 빠라빠라 빵빵. 부족해도 서로 서로 돌아가며 먹어. 반으로 나누면 두 사람이 배불러지니까, 넷으로 쪼개면 네 사람이 행복해지니까. 이 빵은 아주 작지만 작아도 많은 걸 할 수 있어. 빵을 먹은 사람이 또 빵을 만들고 만들어진 빵은 또 배를 부르게 하지. 빵, 빵, 그것이 바로 빵의 가능성. 다음 주에도 빵을 먹고 싶다면 거리로 나가 사람들에게 알려줘. 우리가 배고픈 건 저 왕비 때문이야. 우리가 배고픈 건 저 귀족 때문이야.
근데 이상하다. 분명 빵은 왕과 귀족이 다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선생님 집에도 빵이 많거든. 아, 모르겠다. 난 말야 아주 작지만 작아도 많은 걸 할 수 있어. 분명 너희도 많은 걸 할 수 있을 거야. 다 함께 혁명을 하는 거야. 빵, 빵. 그러면 모두 배가 부를걸.